내 류트가 충전됐어. 마법! 야! 자, 이제 네 고귀한 배가 있는 곳이나 알려줘. <laughs> 배다!
저기 있잖아.
아니 정말 저 고물을 탄다고? 내 생각보다 훨씬 용감한데.
왜 전부들 명예로운 발사그나호의 이름을 더럽히려는 거지?
고물이 맞으니까요.
아니, 네 소중한 규칙이 고물이겠지.
문제가 뭔지 알겠어. 네 파티가 분열된 거야. 이런 분위기에서는 축복을 내릴 수 없어. 즉흥 연주가 필요해. 비트 좋아. 분위기 좀 볼게. 네 느낌을 아름다운 음악으로 표현해.
어, 프렛. 밸런타인은 영웅이 된 기분을 느끼고 규칙을 무시하는 걸 즐기니까 벙커 앤 배드애스를 좋아하는 거야.
어, 밸런타인. 흥을 깨려는 게 아니에요. 전 규칙 때문에 벙커 앤 배드애스를 좋아해요. 생각해봐요. 현실에서는 이유도 없이 일이 일어나죠. 반면 여기는 상황 파악이 쉬워요. 편안하다고요.
그래, 그래. 이제 화음이야. 매직 사이즈를 더해줘. 분위기 확인. 앙카르. 놈들아.
밸런타인, 프렛은 규칙 지키는 걸 좋아해. 그러니까 가끔은 좀 진지하게 여겨. 알았지?
나도 마찬가지야. 현실에서는 일 저일이나 하면서 우주선 연료 잔고 걱정이나 하지만 여기엔 목적 의식이 있어. 우주선이나 추락시키는 멍청이가 아니라 새 배를 타고 정의로운 퀘스트를 수행하는 영웅이 될 수 있단 말이지.
이게 무슨 개소리지? 거의 다 왔어. 이제 하나만 더 있으면 돼. 딩동이 필요해. 저기에 딩동이 필요하다고. 그건 쓰레기잖아. 딩동이 더 필요해. 더!
그래? 앞으로는 규칙에 좀 더 신경 쓰겠다고 약속할게.
고마워요. 그리고 맹세코 퀘스트를 완료하고 발사그나 호에 해가 미치지 않도록 도와줄게요.
선언할게. 이 영웅 파티는 분열되지 않았어! 엄청 실수했어.
분위기가 너무도 강력해. 이건 축복이 아니야. 폭죽이라고. 마법 미사일을 시전한다. 잠깐, 뭐라고?
뭐라고? 놈의 바다를 날려버리라고!
마법 미사일은 그런 게 아니에요.
하지만 모래는 어쩜 자연은 소중하다.
아름다워! 까라바다! 지옥에서 보자!
사악한 바다를 처치했습니다. 깊이 있는 캐릭터와 세심한 설정으로 가득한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아, 젠장 지금 나랑 장난해?
이제 한참을 걸어야겠군. 대신 괴혈병에 걸릴 일은 없겠지. 따지고 보면 승리야.
그래, 발사그나 호가 마지막 항해를 끝내. 편히 쉬어. 나의 소중한 발사그나.
그래서 바다가 증발했으니 걸어서 용의 군주의 피라미드로 가면 되나요?
바로 그거야, 자기. 무리야 없지만 그래도 조금 축축한 위험은 많이 남아있어.